최고급 유럽 럭셔리 모터홈 파일럿 칠사육 캠핑카입니다. 파일럿 칠사육 캠핑카. 이 차량은 디젤 차량으로 인증이 된 정식 수입 모터홈입니다. 이십일 년 삼월 등록이고요. 어, 출고 당시 상당히 비싼 일억 중반이 넘는 일억 중반의 옵션 작업 이, 삼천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 차량인데 지금 일억 삼천구백에 나왔습니다. 일억 삼천구백. 사만 킬로, 탑승 인원은 오 인승, 인산철 구백육십, 태양광 사백오십, 통합 삼 킬로와트 인버터가 되어 있습니다. 두카토, 어, 베이스 차량입니다. 두카토 베이스 차량. 그리고, 어, 엔진 이 점 이 리터, 어, 실제로 이 차량은 백육십 마력입니다. 백육십 마력. 예, 예, 실제로 이제 파일럿 칠사육이 초기에 들어올 때는 이 점 삼 리터 백육십 마력 차량이 들어왔는데 이게 백육십 마력 초기에 들어왔던 차량이라서 힘도 좋고 희귀 매물입니다. 그리고 전동 드랍 베드, 이제 거실에 전동 드랍 베드 내려오고요. 어, 대형 십일자 메인 침대가 있습니다. 뒤쪽에 이제 십일자 메인 침대가 있는데, 예, 넓은 침대로 변환이 됩니다. 그리고 에어컨도 해리어 플러스 루프 에어컨, 최고로 비싼 삼백만 원 중반이 넘는 최고급 해리어 플러스 루프 에어컨이 되어 있고요. 난방은 알데 보일러 난방이 되어 있습니다. 알데 보일러로 난방이 되고 라지에타 방식의 알데 보일러 난방이 되어 있고요. 쓰리웨이 대형 냉장고, 큰 냉장고 삼백육십오 일 그냥 켜놓으시면 됩니다. 인산철 구백육십에 태양광 사백오십이기 때문에 대, 그 냉장고를 햇빛 아래에 놔두시면 태양광으로 냉장고가 계속 돌아갑니다. 툴레 사 점 오 미터 툴레 어닝과 엘이디 바 돼 있고요. 청수 백삼십 리터 다 온수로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오수탱크 구십 리터, 전자레인지, 썬팅, 외부 샤워기, 맥스팬, 전동발판, 싱크대 싱크볼, 이 구 가스레인지, 화장실과 샤워실이 분리형 샤워실이 되어 있고요. 고정식 변기는 에스오지 냄새 빼주는 장치까지 되어 있고요. 이 열 측면 접이식 블라인더가 되어 있고, 자전거 캐리어의 사고는 아, 무사고 차량입니다. 무사고 차량. 전체 길이는 칠 점 오 미터, 폭은 이 점 삼 미터, 전고가 이 점 구 미터 이렇게 보시게 되, 보시면 됩니다. 자, 전면에 보시게 되면은 피아트 두카토 베이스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어, 피아트 두카토 파일럿 차량 중에 이 점 삼 리터 백육십 마력 차량입니다. 어, 이 백육십 마력 차량은 파일럿 차량 중에 몇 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차 고르시면 힘 좋고 희귀 매물 고르시는 거예요.